물이 다 떨어졌어.
남일님이 할지 아니면 대호 씨가 할지.
막내라는 게 이제는 호텔 선배로 따져야 되는 건지.
호텔 선배 아닐까?
일단 남일아, 저기 창고에 가면 양동이 두 개 있거든? 그거 좀 갖고 와봐봐.
어디?
저 안쪽에 있어요. 저 양동.
창고, 문 열린 데가 창고야.
없는데?
찾아보고 없다고 그래야지.
없어.
야, 양동이도 있고 약수통도 있고 다 있는데. 아, 진짜 넌 왜 이렇게, 야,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. 야, 왜 약수통 있잖아. 아, 빨리 와봐봐. 빨리 와봐봐.
아, 요걸로.
안 보였구나.
빨리 와봐봐. 저기 파란 거 보이지?
어디?
저기, 저 위에. 파란 거 보이지? 저기 물탱크야.
멀다, 생각보다.
물 받아오면 돼. 물 받아오면 돼.
내가?
또 누가 가? 빨리, 야, 바빠, 빨리. 혼자 가, 빨리. 올라가 봐, 빨리.
아, 이거 무거운데 어떻게 두 개를 갖고
아, 바빠. 아, 빨리 가. 지금 파란 거 가서 물 받아와. 빨리. 야, 지금 빨리 해야 돼. 빨리 빨리 해야 돼.
아니, 김남일 씨가 오늘 이런 일을 하러 올 줄은 몰랐을 거예요.
아, 오면 뭐 맛있는 거 먹고 가자며.
물 받아오면 돼.
내가?
또 누가 가? 빨리, 야, 바빠, 빨리. 혼자 가, 빨리. 올라가 봐, 빨리.
아, 이거 무거운데 어떻게 두 개를 갖고
아, 바빠. 아, 빨리 가. 야, 뛰어. 그렇게 할 시간 없어, 지금.
아니, 와갖고 뭐 맛있는 거 먹고 가자며 뭐 또.
뛰어라고, 뛰라고. 선수 때도 그렇게 안 뛰더니.
아, 좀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.
살짝 또 얹네. 꽤 거리가 돼요.
야, 이거 시키려고 나 불렀구나. 어?
내가 여기 왜 왔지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물 기다리면서.